안녕하세요, 금일금손입니다. 오늘은 죽 제조기로 후기 이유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 곧 있으면 복이가 십 개월이 돼서 하루에 세 끼를 먹게 되거든요. 그러면 밥솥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이 죽 제조기로 만드는 마지막 이유식이라 한번 남겨볼게요. 오늘 만들 이유식은 소고기, 가지, 새송이, 배 죽이에요. 이 소고기는 초록마을에서 팔아요. 이거 하나가 오십 그램이에요. 나머지는 제가 큐브를 만들어 놓은 거. 소고기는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주세요. 자, 소고기가 백 그램 정도니까 쌀은 백십 정도 넣을게요. 불리지 않아도 바로 씻어서 넣으면 돼요. 씻은 쌀을 죽 제조기에 넣어줄게요. 가지 큐브가 오십팔 그램, 새송이가 삼십칠, 배가 삼십사 이렇게 다 넣어주고요. 끓여둔 채소 육수 이백삼십 밀리리터 넣고, 제가 해보니까 육 배죽 정도 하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쌀이 백십 그램이고 육 배죽 하면 육백육십. 근데 좀 더 되직한 게 나아서 육백 정도 넣어주, 넣어주고 있어요. 지금 이백삼십 넣었으니까 삼백칠십을 더 넣어줄게요. 자, 이백 주고 백칠십. 가라앉은 건 체에 걸러서 쌀 백십 그램에 물을 육백 정도 넣으면 여기 눈금에 구백 밀리리터 정도의 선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죽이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뚜껑을 이제 닫아주세요. 뚜껑을 닫고 일반죽 이유식으로 시작을 눌러주세요. 이제 끝입니다. 이제 기다릴게요. 뚜껑을 열고 좀 식혔어요. 짜잔. 엄청 되직해졌죠? 아까 주르륵 흐르던 게 이렇게 턱턱 떨어져요. 이렇게 소고기, 새송이, 가지, 배죽이 완성되었습니다. 보가 맛있겠지? 이따가 먹자. 다음에 또 만나요. 빠빠이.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